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카운터사이드 유월 업데이트 알아보기로 돌아온 네, 겜좋아 프율입니다. 네, 사장님과 함께 맞이하는 즐거운 유월! 카운터사이드에서 준비 중인 풍성한 혜택과 콜라보 이벤트를 미리 공개합니다. 사장님, 유월 업데이트도 기대해주세요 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네, 카운터사이드 유월 업데이트 알아보기. 사장님과 즐거운 유월을 함께하기 위해 준비 중인 풍성한 혜택과 콜라보 이벤트를 만나보세요. 오백 일 기념 출근 체크. 아, 에스에스알 선택권을 준다고 하네요. 사장님과 만난 지 오백 일 기념 총 백오십 회 무료 채용이 드디어! 예, 아, 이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기념 온타임, 핫타임이 또 진행이 되고 굿즈 선물도 이벤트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대형 콜라보 이벤트가 찾아옵니다. 신규 에피소드와 유닛 다섯 종이 나오고요. 콜라보레이션 카운터 패스가 또 전용으로 나온다고 해요. 드디어 공개 신규 유닛 두 종이 나오는데, 어... 미카 아포칼립스. <laughs> 장난이고요. 에이미랑 미카스타가 나오네요. 예, 그리고 신규 챌린지가 또 나오고, 어, 모의작전과 다이브 스킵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야, 이건 웬일이냐? 그리고 건틀렛 포인트 통합, 신규 장비, 시즌 정책 개편까지 건틀렛 리뉴얼은 유월달에 진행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일 주년 스킨을 복각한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이제 위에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읽어보러 갑시다. 자, 개발자 노트 이십사 편. 안녕하세요 사장님. 개발자 노트 이십사 편이 도착하여 전해드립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는 유월에 진행되는 주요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카운터사이드 개발팀입니다. 어느덧 유월이 되어 일 년의 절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일 주년 당시 카운터사이드의 여러 계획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났으나 아직도 풀지 못한 숙제들이 많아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는 유월 업데이트 사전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유월 업데이트 사전 안내, 신규 유닛 미카스타와 어... 소재 영상에 에이미 퍼스트 윙이 추가가 되네요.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온 아카데미의 무법자 미카스타와 유기그로 거듭난 신규 각성 유닛 에이미 퍼스트 윙이 업데이트됩니다. 그동안 스토리에만 등장했기 때문에 공개 시기를 문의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제야 소개드릴 수 있어 저희도 무척 기쁩니다. 미카스타는 에스에스알 서포터, 에이미는 각성 에스에스알 스나이퍼로 제작되었으며 유월 채용과 기밀 채용 픽업으로 등장합니다. 각 유닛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라니 채널과 패치노트를 통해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오백 일 이벤트, 카운터사이드 서비스 오백 일을 맞이하여 그동안 함께 해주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유월 십오일부터 삼 주간 백오십 회 특별 무료 채용 이벤트가 시작이 되며 출금 체크 달성 시 에스에스알 유닛 선택권을 지급합니다. 그 외에 굿즈 제공과 같은 풍성한 응모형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아무쪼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콜라보 이벤트예요. 지난 이월과 개발자노트 이십삼 편에서 예고되었던 이벤트 에피소드에 대한 소식입니다. 어, 이게 순, 순수한 불순물님과 콜라보한 거 아니었어요? 유월 말 드디어 아이피와의 콜라보 이벤트가 공개됩니다. 유월 이십이일부터 사 주간 진행되며 콜라보 이벤트 에피소드와 함께 이 주 간격으로 콜라보 한정 채용 및 카운터 패스를 통해 총 다섯 명의 유닛이 공개됩니다. 뭐지? 판권사와의 계약 관계상 공개 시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직 구체적인 아이피의 이름을 언급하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곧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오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지? 시-, 모르겠네요, 뭔지. 예, 궁금합니다. 자, 모의작전 스킵 등의 편의 기능을 강화. 매일매일 반복되는 콘텐츠 중에서도 모의작전은 빈도와 중요도만큼 피로도 또한 높은 콘텐츠입니다. 각 스테이지를 이 회씩 클리어해야 하기 때문에 반복작전의 효율도 적은 편인데요. 이에 대한 편의 기능으로 모의작전에 대한 전투 스킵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클리어에 성공한 모의작전은 반복작전 대신 정보를 이용해 전투 스킵을 지-, 실행할 수 있으며 전투를 거치지 않고 바로 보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중첩이 아니고 반복이 불편하다고요? 좀 걱정이에요. 이게 말하는 거를 좀 조심해야 돼서, 예. 반복 작전 없어지면 좀 귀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이벤트나 보급 작전 등 일반 스테이지의 도입 역시 검토하였으나 회사 경험치나 크레딧, 이터니움 소비량 감소 등 시간제 계정 버프의 존재로 인해 보류하게 되었습니다. 전투 스킵이 도입되면 시간 내에 더욱 많은 클리어를 노리는 현재 메타가, 메타가 동작하지 않고 짧은 시간 내에 모든 소비가 물리, 몰리고 버프 유무에 따라 효율이 극단적으로 나뉘게 됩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회사 레벨이나 크레딧 소비 등 콘텐츠 소비와 재화 효율 메커니즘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어 매일매일 반복적이고 도전 횟수가 제한적인 모의 작전의 제한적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스탯 가이드 보강이 있습니다. 그동안 방어력, 치명, 명중, 회피 등 정수 능력치에 비례한 확률 결과값에 대한 많은 문의가 있었습니다. 개발팀에서도 여러 방안을 고심했으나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값을 전투나 인게임에서 노출하기는 무리라고 판단되어 상세 정보창에서 관련 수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으며 능력치의 상세한 설명을 가이드에 추가하였습니다. 어...
네, 요렇게 추가가 되는데 아무튼 넘어갑시다. 개발 중인 시안으로 수치는 텍스트 길이를 확인을 위한 임시값이며 능력치 설명도 실 적용 시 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이거는 필요했던 패치였기 때문에. 건틀렛 개편. 지난 개발자 노트에서 유월 업데이트의 핵심 feature로 건틀렛 개편을 예고하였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과 함께 개발 중인 스크린샷을 일부 공개합니다. 어허. 어, 건틀렛의 입장 조건. 이전에 공개한 바와 같이 건틀렛 콘텐츠의 접근 방식에 조정이 있습니다. 전략전을 일정 이상 달성해야 랭크전에 입장이 가능하며 향후 개발, 개발, 개방될 리그전 또한 랭크전에서 일정 점수를 달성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틀렛 콘텐츠의 순차적인 접근을 통해 조기에 실시간 대전의 패배 경험을 방지하고 피브이피 메타에 대한 이해도를 서서히 높이고 상위 리그로 올라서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기존의 랭크전만을 즐기시던 분들께 번거로움을 드려 죄송하며 전략전 점수 달성 이후로는 시즌이 초기화되어도 랭크전 입장 조건을 재달성하지 않아도 되오니 모쪼록 너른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하. 근데 일단 기본 설정 자체는 승점이 삼천 점이니까 우리들은 그냥 다 포함이네요. <laughs> 침시체들은 그냥 다 포함이에요. 그쵸? 예. 시즌 운영 방식. 각 리그는 삼 개월 단위의 분기별로 운영되며 매 분기마다 배정된 시즌 명칭과 함께 시즌 장비 아이템을 로테이션 판매하고 시즌별 전투 환경이 적용됩니다. 요게 제일 구-, 중요해요. 전투 환경. 시즌별 전투 환경은 up ban처럼 특정 유닛에 적용되는 효과가 아닌 해당 시즌 내의 모든 전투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출격 코스트 회복 속도 증가와 같이 해당 시즌의 전투 특성을 규정하는 큰 범위에서의 효과들이 적용될 예정이며 시즌별로 적합한 메타가 연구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요거가 되면은 조금 이제 좀 머리를 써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시즌 장비는 메이즈, 고르디우스 등과 같은 기존 건틀렛 장비와 별개인 신규 장비로 해당 시즌 동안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즌 종료 후에도 구매는 가능하지만 할인 혜택을 적용받지는 못합니다. 결국 한정 장비를 풀었네요. 그쵸? 시즌 한정을 풀고 누구나 구매할 수 있게끔. 기존에 판매되던 메이즈, 고르디우스 등은 상시 판매로 전환되며 지금까지 판매된 총 수량을 기준으로 모든 분들이 동일한 구매 수량을 갖도록 변경됩니다. 음. 그냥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 통합 건틀렛을 정말 만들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것이 느껴지죠?
이게 전 세계의 건틀렛이 열렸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메이즈 그루디우스 개수에 대한 문제였는데 그거를 지금 한 번에 해결하는 방안을 내놓은 거예요. 어, 시즌 운영 정책과 시즌 룰 모두 각 시즌별로 변경된 환경에 따른 새로운 경험을 하길 의도하였으며 메타 연구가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도록 다듬어, 나, 다듬어 나갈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리그전 드래프트 모드 추가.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나타내주신 드래프트 모드가 추가됩니다. 예, 여기도 잘 알고 있네요. 랭크전에서 상위의 성적을 기록한 분들을 위한 특별한 리그로 시, 치열한 수싸움의 진검승부를 통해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전장입니다. 글로벌 밴, 드래프트 픽, 함선과 오퍼레이터의 선택, 로컬 밴 순서로 진행되며 각 단계별로 제한 시간이 있지만 전투 시작 시까지 시간이 필요... 하지만 치열한 수싸움이 필요합니다. 제일 걱정됐던 게 이쪽으로 결국 방향을 잡았네요. 장비는 매칭 입장 시에 설정된 장비 설정을 따르며 복수의 장비 획득과 사전 설정이 필요합니다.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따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발팀 역시 매칭 중 장비 설정 과정 도입을 검토하였으나 전투까지 걸리는 시간과 유아이 편의의 한계를 고려했을 때 도입은 어려운 것으로 판단됐으며 주력 유닛들에 대한 사전 설정과 적, 유, 적 주력 유닛의 밴, 선점 등으로 다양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는 점을 우선시하였습니다. 제한된 장비 수량으로 인한 이슈도 인지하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보완을 위해 장비 파밍 콘텐츠의 강화를 빠른 시일 안에 도입할 예정입니다. 추가로 리그전에서는 up ban 룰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건틀렛 포인트 통합, 전략전, 랭크전, 리그전 어떤 모드를 플레이해도 누적된 건틀렛 포인트를 수령할 수 있도록 개편됩니다. 참여 기회 제한이나 일 회 플레이에 들어가는 시간 등 모드의 특성에 따라 필요한 도전 횟수나 시간은 차이가 있지만 플레이 성향 및 참여 리그에 무관하게 건틀렛, 플-, 건틀렛 포인트를 공정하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상기 건틀렛 개편 사항 중 리그전은 칠월 중순으로 공개 목표일이 지연되게 되었습니다. 개발에 최선을 다하, 다하였음에도 개발사 내부 이슈로 업데이트가 지연된 점 깊은 양해 말씀 구합니다. 리그전을 제외한 개발 내용들은 유월 이십구일 적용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건틀렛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개선으로 더 나은 플레이 경험을 제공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장비 파밍을 좀 많이 해야겠네요. 캐릭터별로 적용이 되니까. 자, 칠월 이후 업데이트 개요. 현재 개발팀에서 준비 중인 칠월 이후 업데이트 내용 중 문의사항이 많은 부분을 리스트로 정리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개발자 노트에서 더욱 자세한 내용으로 찾아뵙고자 합니다.
상위 아이템 파밍 구조를 개선, 유닛 밸런스 조정, 신규 다이브 스테이지와 scavenger 소대, 이볼브원, 결국 다이브랑 묶였네요. 그쵸? 도전형 피브이이 콘텐츠의 지속 업데이트, 신규 스킨. 이것으로 개발자노트 이십사 편을 마칩니다. 라이브 서비스에 발생하는 장애 이슈와 업데이트 지연이 지속되는 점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약 오백 일의 서비스, 사 년간 쉼없이 달려온 개발팀의 피로도가 누적되며 예상치 못한 이슈들이 누적되어 일정을 조정하게 된 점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좋은 완성도와 양질의 콘텐츠로 즐거움을 드리는 것이 최우선 목표인 만큼 조금의 숨고르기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